여기 어디라고요?
자갈치 왕짬뽕.
낙지 하나. 아, 색깔 벌겋네. 낙지 한 번에 먹는. <laughs> 니가 묘기를 보여줘. 열 개인가 여덟 개인가.
처음에 사진 찍어 놓은 거 없어요?
네, 공짜는 아니고요. <laughs> 아, 오천 원, 오천 원, 오천 원 괜찮아. 맛 되게 좋- 바삭, 진짜 바삭 바삭. 맛있어, 맛있어. 제사 지내나 빨리 먹어라. 아, 부추 들어가 있고 양파하고 당근하고 배추 같은데 나름 깔끔하다, 이 정도면.
국물이, 이 집 국물이 진하고 맛있어요.
음. 아, 국물 육수가 되게 진하네. 호박 싱싱하다. 근데 재료가 되게 신선하다. 와, 이 집이 로테이션이 잘 되나 보네. 나한테 다 튀었다. <laughs> 아, 나를 공격하는데. 지난번에 그제 밤에 그제 와가지고 헛땅 치고 가서. 와, 이게 더 맛있어 보여.
예?
진짜, 야, 농담 아니고 훨씬 맛있어 보이는데?
아니,
바꿔 먹어. <laughs> 음, 이건 무조건 공깃밥. 공기밥 부르는 맛이다.
그렇죠. 국물부터 한번 드셔보세요.
와, 씨. 맛있다. 육수 베이스네, 그죠? 돼지 육수 약간 느낌이 나는데 닭도 들어갔는가 모르지만 그건 모르겠다.
모르겠어요.
고추기름기인가? 야, 짬뽕 면 얇아. 오, 나 면 얇은 거 되게 좋아하는데. 음, 맛있다. 음, 쫄깃하기도 하고. 면이 얇으니까 양념이 많이 배이잖아. 그다음에 낙지, 낙지, 낙지 한번 먹어보고.
안녕하세요. 부산 포세이돈입니다. 오늘은 부산 강서구의 숨은 중식 맛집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아,
현지 사는 원주민이 엄청난 곳이 있다고 가자고 합니다.
음, 음.
짬뽕집이라는데요. 현지인은 무조건 간다는 짬뽕 맛집. 야, 이거 우찌 또 마다할 수 있겠습니까? 저도 열심히 악셀 밟아봅니다. 명지와 김해공항 인근에 있는데 찾아보니까 현지인과 방문객 모두에게 꾸준히 사랑받는 중식당이라고 하네요.
낙지짬뽕 삼천오백 원 낙지 한 마리 들어가 있다. 어, 괜찮다. 뭐 차돌 들어가지고 뭐 또 보면 이천 원, 삼천 원 더 비싸잖아. 근데 야, 낙지 한 마리가 다 들어갔다 이거. 아, 괜찮은데.
방송해요.
<laughs> 와, 낙, 낙지가 막 팍팍 비빈다.
가게명이 두구두구두구 자갈치 왕짬뽕이라고 합니다. 부산 강서구 공항로 사사칠 번 길로 열 시부터 이십 시까지 월요일 휴무입니다. 어, 주차는 가게 앞에 전용 주차장이 구비되어 있으니까 걱정 없을 것 같고요. 네, 메뉴는 낙지짬뽕이 만 이천 원, 조금 비싸네요. 가격이 조금 오른 것 같은데 낙지가 워낙 큰 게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아마 가격이 조금 오른 것 같아요. 이번 물가가 오를 때. 군만두가 오천 원인데 두 명이라서 같이 먹었더니 괜찮았어요. 짜장면이 와 육천오백 원. 아, 이거 고마운 편이죠. 그리고 뭐 다른 메뉴들도 잘 구비하고 있습니다. 가게 앞은 바로 주차장이니까 주차장인데 또 맞은편에는 또 약간의 뭐 공원처럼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옛스러운 느낌 풀풀 묻어나는 인테리어인데요. 식당은 깨끗한 편입니다.
아, 낙지가 신선하다. 이건 그냥 안 봐도 얼마나 그 손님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는지 알겠다. 재료들이 전부 신선한데.
음, 신선한지 아닌지 모르겠네.
지금 당근이고, 당근 오래되면 바로 시커매지거든.
음.
당근하고 부추, 어, 부추는 뭐 원래 좀 그렇다 치고, 일단 당근 보면 알 수 있고, 양파도 그렇고, 그냥 양, 이거 봐봐, 호박 봐봐, 얼마나 깔끔하노. 왜냐면 낙지야 말랑말랑하게 탱실탱실하게, 그죠? 아, 너무 좋은데.
짜장면 육천, 육천오백 원 궁금했지만 일단 여기서는 뭐, 아, 일반 짬뽕, 아, 팔천오백 원이지만 여기서는 무조건 알찬 낙지 짬뽕 만 이천 원, 커다란 통째 낙지 한 마리 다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냥 이게 시그니처 메뉴니까 이거 먹으러 그냥 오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여기까지 왔으면 그냥 요거 먹고 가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낙지 짬뽕의 특징을 보자면 큼직한 낙지가 통째로 들어있고 채소와 해산물, 낙지 새우가 주재료인데요. 고기도 들어가 있어 푸짐하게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 가위로 이리저리 썰어 놓으면 그제서야 뭐 아래에 있는 야채들이 가득하게 보입니다. 근데 낙지도 신선하고 야들하게 적당히 익어서 어, 잘 익혔더라고요. 상당히 부드럽게 뭐 식감을 아주 잘 살렸어요.
근데
그리고 여기에 배추, 양파, 당근, 부추, 호박, 버섯 등 야채들도 풀이 죽지 않아.
음,
아, 이거 잘 익혔는데요. 오, 이거 불 조절을 참 잘하시는 분 같아요.
맛있어, 맛있어. 응, 고기도 있네.
각 재료들의 식감과 특징을 제대로 살렸더라고요.
음.
어, 국물은 불맛이 진하게 배어있고 연기향이 더해져서 야, 옛날 짬뽕집의 뭐 그런 느낌의 얼큰하면서도 깊고 묵직한 뭐 육수 맛이었어요.
근데 육수가 돼지 육수 맛이 나네. 음. 아니, 아니다. 잘 몰라. 아는 척 하는 거야.
국물은 맑고 개운하면서도 감칠맛이 강하고 불향 기름이 매콤해서 어, 양도 또 가득하고요. 그래서 마음에 들었고요. 면도 쫄깃하고 탱글탱글한 식감이 마지막까지도 퍼지지 않는 아주 뭐 그냥 막 중국집은 가서 먹는 거예요.
음. 칼국수야? 칼국수 놔두고 막.
가서 먹는 게 진리입니다. 네, 퍼지지 않거든요. 그리고 이외에도 불향 살아있는 막 간짜장이나 해산물 푸짐한 삼선 볶음밥 등도 아마 인기가 많은 것 같았어요. 찾아보니까. 그리고 뭐 가득 담은 밥 한 그릇을 추가로 주문했는데 뭐 이렇게 나와서 좋았고 마음에 들었고요. 밥 말아 먹기에 딱 좋을 정도의 매콤하고 육수 묵직하고 기름기도 살살 떠 있어 가지고 야, 이거 그냥 막 담백하게 맛있는 그러한 딱 제 입맛에 맞는 그런 짬뽕집이었습니다. 정리하자면 명지 자갈치 왕짬뽕은 부산 강서구 김해공항 인근에서 진한 불맛과 푸짐한 해산물이 이루어진 짬뽕을 맛볼 수 있는 중식 맛집이다. 네, 그냥 이거 먹으러 가시면 된다. 어, 시그니처 메뉴 낙지짬뽕 메뉴 맛보고 가족 외식 뭐 지인 드라이버도 좋고요. 국제명지나 뭐 딴 데 가서 또 뭐 카페도 가시면 되겠죠. 네, 이것으로 오늘은 짬뽕 맛집을 소개해드렸고 다음 시간에 또 더 좋은 맛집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되게 신선하고 낙지가 냉동이 아닌 것 같은데 냉동 아닌 것도 쓰나? 네, 이래가지고 막 그 유튜브 올렸더만 나중에 알고 보니까 아니더라고. <laughs> 아, 생하고 쓰시네요. 아, 아닌데요. 아, 맛이 생하고 맛이야. 부들부들.
어, 그, 그런 것 같습니다라고 해야 돼요.
그래가지고 아, 야, 이 집 생하고 쓴다고 사람들한테 막 얘기하고 있... 아니라는 거야. 아, 쪽팔렸다. 유튜브 그대로 올려놨다. 자, 공깃밥 하나 추가. 양이 어느 정도인지 몰랐어. 일단 받아보고 콜하는 걸로. 돼지고기랑 새우도 있고. 오, 공깃밥 고봉을 갖다가 막 가득하게 채워주네. 이대로 이제 나는 밥말 밥 말았어. 아, 정확하게 반딱.
아니 아니 뭐 이 정도면 돼 진짜로.
알겠어. 더 안 먹어?
아니 아니 진짜.
한 숟갈.
아니 아니 아니.
이상한데 저 친구.
원래 이 만두랑 이렇게 먹으면 아니요 진짜.
저 친구 작게 먹는 애가 아닌데. 네, 이거 한 공기 아닙니다. 한 공기보다 좀 작은 양인데, 네, 그래도 가득하죠. 음, 맛있다. 이게 밥이랑 같이 비비니까 낙지가 저절로 따로 딱 느껴지네.
식감이 더 잘 느껴지는가 보네.
음, 쫄깃쫄깃한 게. 봤는데 확 치고 매운 그런 건 아닌데 매운 맛이 있네.